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FTB Genesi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flux compressor를 이용해서 압력을 컨트롤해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charging station까지 사용을 좀 해봤죠. 일단 만들어지고 있는 압력이 있기 때문에 이 압력을 이용해서 다른 기계들도 전부 다 작동을 시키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 assembly도 이쪽으로 좀 옮겨왔고요. 그 다음에 이 pressure chamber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이 regulation tube 모듈이 들어갔고요. 여기 안에도 마찬가지로 이 module expansion card를 넣어가지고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4.9바 이상의 압력은 지나가지 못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쪽은 4.9바로 압력이 형성되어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 assembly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고요. 지금 스피드 업그레이드 8개를 넣어놨기 때문에 꽤 빠른 속도로 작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조금 해볼 거는 일단은 이 녀석 압력을 조금 넉넉하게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계들을 조금 빠르게 이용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스피드 업그레이드 만드는 작업을 조금 진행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스피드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확인을 잠깐 해보자면 이렇게 설탕과 lubricant를 이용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. 근데 지금 제가 이 lubricant는 얻어놓은 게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은 조금 사용하기 힘들 것 같고요. 다른 방법을 좀 이용을 해보자면 이 금속공학 주입기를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안에 이렇게 업그레이드 매트릭스를 집어넣어 가지고 스피드 업그레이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는 redstone만 가지고도 해결을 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금속공학 주입기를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이렇게 화로가 필요하고요. redstone과 알루미늄 주괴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. 알루미늄 주괴는 조금 얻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화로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. 화로가 준비가 됐으면 이제 바로 이렇게 금속공학 주입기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, 여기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 redstone도 적당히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이 업그레이드 매트릭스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청금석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. 청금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이 assembly에서 가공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를 만들어 줄 수가 있죠.
자, 이렇게 만들어진 매트릭스를 이제 금속공학 주입기에 집어넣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 녀석을 좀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력을 좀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다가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안에다가 redstone을 좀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redstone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죠? 10mm 버킷에 하나씩 만들 수가 있어 보이네요. 자, 그러면 redstone 가루 하나 집어넣게 되면은 10mm 버킷이기 때문에 만들고 싶은 만큼 같은 양의 redstone 가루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30개만 집어넣어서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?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우선은 필요한 공간에다가 전부 다 넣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스피드 업그레이드는 계속해서 만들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스피드 업그레이드는 잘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제 자동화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AE를 조금 더 진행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Applied Energistics 쪽 퀘스트로 이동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나머지 퀘스트들을 다 완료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이 ME 저장 버스 퀘스트가 완료가 됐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에 상자를 뒤지다가 ME 저장 버스를 하나 얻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완료가 되기는 했는데 우선은 설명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확인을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. 저장 버스를 사용하면 물리적 저장소를 사용하고 넥사 네트워크를 통한 검색 및 디지털화 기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모든 저장소에 부착하면 네트워크의 일부로 접근이 가능하므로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라고 되어 있죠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3개를 더 주네요. 어디다가 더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보라는 거겠죠. 근데 우선은 이 녀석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인터페이스가 필요하고요. 끈끈이 피스톤과 피스톤이 있으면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. 먼저 인터페이스부터 하나 만들어 보자면 형성 코어가 조금 필요하네요. 형성 코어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게 조금 있고요. 소멸 코어도 남아있는 게 조금 있죠. 이게 지금 계속해서 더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줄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형성 코어랑 그 다음에 소멸 코어 만드는 방법을 확인을 좀 해보면, 소멸 코어 같은 경우에는 네더 석영이 들어가고요. 형성 코어 같은 경우에는 서투스 석영 수정이 들어가죠. 그리고 액정가루는 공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액정가루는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액정 수정을 이용을 해서 바로 이쪽 부분에다가 갈아줄 수가 있을 거고요. 갈아진 녀석은 이쪽으로 나오겠죠. 바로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서투스 석영 수정은 이쪽에서 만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바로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소멸코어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형성코어도 하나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논리 프로세서가 들어가는군요. 그러면은 논리 프로세서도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. 일단 금주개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 가지고 논리 프로세서를 찍어낼 수는 없는데 이 녀석도 이제 키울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이 금씨앗을 좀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인쇄된 논리 회로를 준비했고요. 이 녀석을 이쪽에 집어넣게 되면은 또 빠르게 가공을 해주도록 하겠죠. 자, 이렇게 논리 프로세서가 완성이 됐으면 이제 형성 코어도 만들어 봅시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총 3개가 준비가 됐고요. 그러면은 ME 저장 버스를 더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. 일단은 피스톤부터 한 2개 정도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할 텐데 철주개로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철주개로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리고 끈끈이 피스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고무수액을 이용을 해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쉽게 제작이 가능하고요. 그러면 ME 저장 버스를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일단은 인터페이스부터 하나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ME 저장 버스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. 일단은 한 3개 정도가 있기 때문에 굳이 만들지는 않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 퀘스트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다음 퀘스트는 IO Virtualized라고 하는 퀘스트고요. AE에 입출력을 할 수 있는 녀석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유입 및 유출 버스는 넥사 네트워크 자동화의 핵심으로 연결된 저장소에서 넥사 네트워크로 자동으로 가져오거나 넥사 네트워크에서 연결된 저장소 및 기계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은 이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좀 제작을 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둘 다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유입버스도 준비가 됐고요. 유출버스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했기 때문에 바로 조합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? 유출버스에는 피스톤이 들어갈 거고요. 유입버스에는 끈끈이 피스톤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것도 간단하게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할 텐데, 그러고 보니까 아까 준비를 해놓고 사용을 안 했던 게 있었네요. 자, 그러면 일단 필요한 것들은 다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유입버스 하나, 그 다음에 유출버스 하나 이렇게 각각 좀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퀘스트가 완료가 됐을 거고요. 가속 카드와 그 다음에 레벨 측정기와 redstone 카드라고 하는 이것들을 좀 얻을 수가 있고요. 이거는 이제 redstone 신호를 집어넣어서 뭔가를 작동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볼 수 있는 녀석인데, 나중에 좀 필요한 게 생기면 그때 사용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 퀘스트인 분자조합기랑 ME 패턴 provider 이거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이 분자조합기는 조합할 재료를 디지털 방식으로 조합하여 요청하는 곳으로 물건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자동화 네트워크의 간단한 형태로 제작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. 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ME 패턴 provider를 확인을 좀 해보면 패턴 provider는 인코딩된 패턴을 받아들여 데이터를 근처의 분자조합기 및 처리 기계로 전송하여 실제 주문형 생산을 수행합니다. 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은 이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ME 패턴 provider 일단은 이렇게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분자조합기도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제작을 좀 해주자면 일단은 제작대가 두 개 필요하고요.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분자조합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작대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제작대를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에는 형성 코어랑 소멸 코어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먼저 금을 가공을 두 개 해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액정 수정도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바로 갈아주도록 합시다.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바로 갈아지죠. 그리고 가속 카드도 좀 집어넣어주면은 좀 더 빠르게 갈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형성 코어랑 그 다음에 소멸 코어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은데 논리 프로세서가 아직 안 만들어졌네요. 이거 바로 만들어 가지고 소멸 코어랑 형성 코어 준비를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형성 코어랑 소멸 코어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분자 조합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퀘스트 보상을 바로 받아주도록 할 거고요. 여기는 메가 패턴 provider라는 녀석을 좀 얻을 수가 있었네요. 일단은 A의 확장 애드온인 것 같고요. 이거를 설치를 해서 확인을 해보면 오, 패턴을 두 줄을 집어넣을 수 있는 굉장히 사이즈가 한 줄 정도 커졌네요. 좋습니다. 자, 이것도 나중에 잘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자동화의 핵심인 CPU를 만들어 봐야겠죠. 조합 유닛과 조합 보조 처리 유닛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제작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조합 유닛부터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기본 조합 유닛은 그 자체로는 아무 기능도 하지 않지만 공동 처리 및 조합 저장소의 기초가 됩니다. 저장 요소와 결합하면 중첩된 제작 작업을 위한 복잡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조합 저장소가 됩니다. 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이 조합 유닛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에는 계산 프로세서랑 논리 프로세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프로세서들은 좀 빠르게 제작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죠.
자, 프로세서들을 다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조합 유닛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조합 유닛을 만들게 되면은 이제 퀘스트가 완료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제출퀘네요. 그러면 바로 제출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제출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건 4K 조합법 저장고 받을 수가 있고 이 녀석을 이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AE의 마지막 퀘스트인가요? 조합 보조 처리 유닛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제작 공동 프로세서를 사용하면 제작 과정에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으므로 복잡한 작업의 전체 처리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. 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은 이 녀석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공학 프로세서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만드는 것 자체는 크게 어렵진 않네요. 일단은 이 조합 유닛부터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이 녀석을 이제 공학 프로세서랑 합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조합 보조 처리 유닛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Applied Energistics 쪽 퀘스트는 전부 클리어가 된 것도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4K 조합법 저장고랑 이 조합 보조 처리 유닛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. 이쪽 부분에 준비가 되어 있는 공간이 있고요. 대충 여기다 설치를 하고 여기 위쪽에 조합 보조 처리 유닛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됐겠죠. 그리고 modular 저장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좀 옮겨놨고요. 여기 뒤쪽으로 이 ME 저장 버스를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안에 들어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이제 이 무선 범용 터미널에서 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합을 하는데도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CPU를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자동화를 좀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여기에는 이 패턴 터미널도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패턴 provider와 이 유입 버스를 이용을 해서 자동화도 한번 시켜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패턴 터미널부터 제작을 좀 해줘야겠죠. 패턴 터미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패턴 터미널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합 터미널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합 터미널부터 만들어 줘야겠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선 조명판부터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조명판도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이 ME 터미널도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도 프로세서들이 조금 <laughs> 들어가네요. 자, 그러면은 프로세서를 또 만들어 가지고 오도록 하죠. 자, 프로세서 다 만들어 가지고요. ME 조합 터미널까지 준비를 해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ME 패턴 터미널로 만들어 보면 될 거기 때문에 이 공학 프로세서 집어넣어서 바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 녀석을 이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대충 이쪽에 설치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우선은 패턴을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죠. 그래서 패턴도 간단하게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이 빔 패턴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이렇게 서투스 석영 수정과 철주개 그리고 발광석가루와 석영유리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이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을 좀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동화를 간단하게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패턴 provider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해서 자동화를 시켜봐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일단은 이 Advanced Inscriber 자동화를 좀 시켜주면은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녀석을 부숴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이거를 이제 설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설치 같은 경우에는 대충 이쪽이 좀 좋을 것 같은데 바로 설치를 하면은 부서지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. 한 칸 정도 좀 띄어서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액정 유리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설치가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기다가 이제 이 패턴 provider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뭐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가장 좀 많이 사용하는 논리 프로세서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할까요? 먼저 이 인쇄된 논리 회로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이쪽에서 이제 만들어서 바로 꺼낼 수 있도록 준비가 될 겁니다. 조금 빠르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가속카드 집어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은 만들어진 녀석을 이제 다시 레이저 가공해 가지고 논리 프로세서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 주도록 하죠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부분에다가 집어넣어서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게 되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이쪽에도 AE 케이블이 깔린 곳이 있을 거라서 그걸 이용을 해서 한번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 밑에 쪽 조금 뚫어주도록 하고요. 연결을 해가지고 가지고 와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연결을 좀 시켜 보도록 하죠. 한 칸 정도씩만 더 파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파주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은 이렇게 액정 ME 유리 케이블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거를 이어다가 이쪽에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이 다 됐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패턴을 집어 넣어주면 되겠죠. 패턴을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진 녀석을 좀 꺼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쪽 밑에 쪽을 조금 더 파가지고요. 여기다가는 아까 만들었던 유입버스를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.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걸 파서 케이블도 마저 연결을 좀 시켜주면 좋을 것 같네요.
자, 이런 식으로 케이블까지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대충 좀 마감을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자동화가 가능하도록 좀 만들어진 것 같고요. 여기에 패턴 잘 들어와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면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? AE2 검색을 해가지고요. 이런 식으로 논리 프로세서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를 바로 시작을 누르게 되면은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금주개를 전부 다 들고 있어 가지고 안 만들어진 걸 좀 볼 수가 있었네요. 자, 그러면 A2 바로 검색을 해가지고요. 하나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시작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저쪽에서 만들어졌을 거고요. 이쪽으로 인쇄된 녀석을 가지고 와서 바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이 상자 안으로 들어오게 됐을 거고요. 들어온 녀석은 바로 A로 이동을 하게 됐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작 상황이 깨끗한 걸 보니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. 검색을 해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면 이렇게 논리 프로세서가 잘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자, 오늘은 AE를 좀 자동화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CPU도 좀 제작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패턴 provider에 패턴을 집어넣어서 자동화도 잘 진행이 되는 것까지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